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저번 앵벌에서 샤코를 먹고 기드참도구에서 매찬을 높인 채로 아주 맛깔나게 파밍을 진행하고 있죠. 다만 이제 거래를 통해서라도 고급 아이템을 맞추려 하는데 비싼 아이템을 구하는 게 여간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거래를 통해서 아이템을 맞추더라도 제가 꼭 직득을 하고 싶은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그리폰의 눈, 일명 유닉 다듬입니다. 디아2 레저렉션이 열리자마자 시즌이 열리기도 전에 핀들런을 미친듯이 돌아서 유닉 다뎀을 연속 2개 먹고 지금까지 단 하나도 못 먹었는데요. 이번 어쌔신으로는 꼭 이것만큼은 직득해보고 싶습니다. 자, 서두가 길었는데요. 일단 스펙부터 소개하도록 할게요. 저번에 카생은 많이 돌았기 때문에 오늘은 바알런을 위주로 돌고 맛있는 공포가 있으면은 공포 영역도 같이 돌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죠. 입김 좀 살살 보니까 바로 그냥 걔네들 의견을 그렇게 수렴할 줄은 상상도. 어머나 세상에, 드디어 값어치가 될 만한 걸 먹었어요. 아, 근데 웬만하면 3소켓 뚫려요. 3소켓이 뚫릴 확률은 6분의 4, 3분의 2, 66.66666% 발릴 확률이라는 거죠. 안 발릴 리가 없다라는 겁니다. 네, 요거는 팔면 되겠죠? 좋아요. 이거 3소 뚫리면은 장갑 팔아서 사고 싶다고요? 감사합니다. 장갑을 그럼 바꿔주도록 할게요. 좋았어. 뭐 스펙업이라면 스펙업인데? 오, 또 죽을 뻔했네. 오! 아, 뭐야 이거. 아, 아니 근데 이거는 나 예전에도 이 위치에서 먹었는데? 그 세트 이름이 뭐였더라? 불카토스 세트. 불카토스 세트 중 하나가 나왔네요. 예전에는 불카토스 세트에 밀쳐내기 옵션이 붙어 있어서 아예 쓸 수가 없는 세트였지만 해당 옵션이 사라지고 난 후로는 그래도 가성비로 활용이 가능한 세트인데요. 바바리안 무기로는 서약, 초승달, 투지, 할배검, 고뇌 등 너무 좋은 무기가 많아서 굳이 사용하지는 않긴 합니다. 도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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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도도. 오늘 좀 뭐가 나와주긴 하는데 이것도 제가 참 좋아하는 아이템이긴 한데요. 나탈셋 갑옷인데 오! 일단은 3소켓이 뚫렸죠. 그림자 단련을 빼더라도 랩당 생명력에 독저항의 중간까지 만땅으로 붙어있어가지고 만약에 홈이 3소켓까지 뚫려 있으면은 나쁘지 않아요. 1소켓에서 3소켓이 변동이기 때문에 3솥이 아니라면은 조금 쓰기는 애매할 수도 있죠. 다만 로러케이티드 메일이기 때문에 한 가지 더 단점이 있는 게 이제 가장 무거운 중갑옷이라서 이속 페널티랑 스태미너가 빨리 줄어드는 게 있어요. 그래서 좀 아, 진짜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 아이템을 하나 먹긴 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수호천사라고 많이 부르고 옛날 말로 가디언 엔젤인가? 뭐 팔라 교복이라고도 불렀죠. 자, 요걸 어디다 쓰냐? 일반적으로는 잘 안 쓰고요. 에테 무형으로 나오면은 T2나 X3용병한테 줘가지고 삥바바 하실 때 대 저항을 올리고 뭐 기라 뚜껑 같은 걸로 저항을 확 올려서, 아니면은 그 뭐야 뭐 꺼져가는 불길 같은 걸로 화염저항을 확 올려가지고 삥바바 때 용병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많이 사용을 하는 갑옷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리치 완드. 어우, 오랜만에 먹은 아이템이네요. 뼈 그늘이었나요? 네, 뼈 그늘이라고 하는 아이템인데, 여기 옛날에는 그 PK템으로 아마 썼던 걸로 기억을 해요. 뼈창이랑 뼈 영혼이랑 이런 게 좀 다 같이 잘 붙어야만 거래 가치가 있어요. 근데 딱 봐도 네, 뼈 영혼이 1스킬이면은 네, 전혀 쓸모가 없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Good. 아, 저 드루이드 뚜껑 안 봅니다. 헬퍼, 나즈갑바 나왔네요. 입니다. 나즈의 평판갑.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스킬에 생명력에 모든 저항 붙어 있어가지고 맨 땅에서 먹으면 또 무난무난하게 잘 쓸 수 있는 갑옷이기도 하고요. 이게 아마 나즈 뚜껑이랑인가? 쓰면은 매찰이 올라가나 그럴 거예요. 그래서 앵벌용으로 초반에 좀 써도 나쁘지 않다라고 듣긴 했습니다. 물론 저는 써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어디 보죠? 하나. 오! 와, 룬 하나 먹었다. 이스트룬. 좋아요, 좋아요. 가뭄의 단비 같은 룬이 나왔습니다. 이러면은 사실 그게 가능하긴 해요. 소집이 가능합니다. M, 랄, 말, 이스톰. 자, 말룬도 있나? 아니면은 만들 수 있나? 그럴 거거든요. 이제 요거는 일단은 제가 좀 아껴줄게요. 아니라면은 딴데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윈포 나왔다! 와, 야, 이거 얼마 만에 먹어본 거야, 이거. 윈포! 야, 이번에 진짜 아마존 해야겠는데? 와, 유닉 다뎀이 아니라 윈포가 나와버렸어요, 일단은. 자, 마흡.
와, 으뜸이네요. 8마흡. 뭐 윈포는 변동 옵션이 마흡 6에서 8밖에 없긴 한데, 네, 8마흡 으뜸 윈포가 나왔습니다. 뭐 워낙 유명한 아이템이죠. 옛날 버전으로. 네, 윈드포스. 파라마의 옛날에는 종결 무기였지만 신뢰가 나오고 나서 밀려났어요. 그러다가 이제 2G가 나오고 나서도 굉장히 또 윈포가 굉장히 각광을 받는 다시 시대가 왔죠. 그래서 오, 야, 오거장도 나왔어. 야, 뭐야. 아니, 드랍률 낮은 거 다 나오는데? 잠시만요. 나 잠깐만요. 나 오거장 처음 먹어본 것 같은데, 레저렉션에서? 이거는 변동 옵션이 증댐 50에 힘이 16, 힘이 15에서 20까지 붙고 증댐이 60까지 붙는데 레벨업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방 가나? 제발 이번 방 렙업, 제발. 렙업. 오, 캔터 트로피. 자, 트레이굴 방패가 나왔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동네크가 사용을 해요. 동네크 가성비 세트로 그 장갑이랑 방패랑 벨트 아마 이렇게 쓸 겁니다. 이렇게 세 개를 써가지고 여기에 아마 그 독각인가? 독피해 증가인가 이렇게 붙고 막 이래요. 그래서 가성비 동네크 세팅 중에 하나로 사용을 하는 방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라주크까지 써가지고 동네줄 하나 박아주면은 또 나이스 하죠. 스래셔? 에테니? 오! 오! 어! 오늘 먹은 것 중에 제일 비싼 거 아니야 이거? 다소 네테 스래셔. 야, 이거 얼마냐 이거? 한 100스 하나 요즘? 오? 베르룬이라고요? 야, 이거 왜 베르룬이야? <laughs> 야, 이거 뭐야? 야, 사소 네테 스래셔가 왜 베르룬이에요? 뭐야 이거? 아싸. 야, 이러면은 수수께끼에 가까워지는데요? 이씨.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앵벌을 마무리해보았는데요. 아, 윈포랑 오거장 같은 극악의 드랍률템을 먹긴 했는데 유닉 다뎀은 먹지 못했습니다. 확실히 공포의 영역이 저런 극악의 드랍률템 파밍에는 좋은 것 같은데 앞으로는 공포 영역을 위주로 파밍을 해봐야 하나 싶네요. 더욱 열심히 파밍해서 꼭 세팅을 완성해보자고요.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방!